안녕하세요, 뜰래아입니다. 오늘은 요 지퍼를 이용해서 바로 클러치를 떠볼 건데요. 요 지퍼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선을 이렇게 선을 그었어요. 그래서 한 스물 코에 스무 코에서 스물두 코 정도 코가 나올 정도로 이렇게 시침질을 해주시면 되고요. 따로 지퍼를 달지 않아서 <clears throat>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시 이 바늘 지금 실하고 바늘하고 같이 이렇게 시침질을 하잖아요. 근데 요 지금 자국이 싫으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뒤로 빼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일자로 일자로 될 수 있으면 좀 삐뚤어지지 않게 예쁘게 이렇게 해서 손으로 잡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. 요 실은 그냥 일반적으로 집에서 그냥 쓰고 남은 실이에요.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집에 쓰고 남은 실이 있으면 그걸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직접 클러치에 지퍼를 달기, 달기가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잘못 박음질을 하거나 시침질을 하면 또 이쁘지 않아 가지고 다시 또 풀르고 실 다 뜯어 가지고 또 다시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이렇게 바로 이렇게 바로 바늘, 코바늘이 들어갈 수 있는 정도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저는 어, 코바늘 팔 호로 팔 호로 클러치를 뜰 거기 때문에 여기 보면 여기 좀 길죠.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. 그래서 좀 길게 했고요. 바늘이 들어가기 쉽게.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은 바늘이 얇은 거면 작품 할 거 바늘이 얇은 걸로 하실 거면 요 길이를 짧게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그냥 저는 여기서 바로 코를 주어서 무늬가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해요.
바늘은 제가 어, 며칠 전에 다이소에서 구매한 거예요. 근데 돗바늘 겸 이렇게 보면 구멍이 커요. 일반 바늘보다는 구멍이 크죠. 돗바늘 그 다이소 코너에 보시면 뜨개실 파는 데도 있고 왜 바늘 부자조, 부자재 팔잖아요. 그쪽에 가니까 많이 있더라고요. 거기서 천 원인가 이렇게 구, 주고 구매를 한 거예요. 여러분들은 집에 혹시 이런 바늘이 있으시면 그걸 이용하시면 되고요. 요 지퍼 이 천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거면 굳이 다이소에서 구매도 안 하셔도 돼요. 근데 저는 다 돗바늘이 굵은 것뿐이 없어서 아기 거 산 김에, 사러 간 김에 한번 둘러봤다가 이게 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코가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한번 코를 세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열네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조금 더 할까요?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네 개, 스물다섯 코만 할게요. 스물다섯 개 하고 스물다섯 개를 했어요. 그리고 여기서 바로 바늘을 뒤로 찔러서 이제 반대편으로, 반대편으로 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같이 맞춰서, 같이 맞춰서 이렇게 해주시고, 그리고 중요한 게 있는데, 우리가 여기 시침질을 여기 했잖아요. 그러면 여기도 똑같은 곳에, 똑같은 곳에 이렇게 보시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여기 또 뒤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. 이렇게 좀 거의 비슷해야지 코가 균일하게 맞죠. 좀 여기도 그래서 저는 이제 진행할 실이 그레이색이에요. 그래서 검은색으로 제가 이 실로 했고요. 어, 지퍼 색깔은 제가 검정색에 실버로 해서 검은 색깔로 하려고 했는데 의외로 검은 색깔이 없더라고요. 이렇게 실버로 된 게. 그래서 거의 근사치인 곤색으로 하긴 했지만, 여러분들은 될 수 있으면 작품 하실 실하고 동일한 색의 지퍼를 구입하셔서 하시면 더 예쁠 것 같고, 비슷한 계열이라도 찾으셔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인터넷상으로 준, 저기, 주문한 거라 저는 되게 진한 색깔인, 거의 검은색 계통인 줄 알고 그 생각에 주문을 했는데 너무 <laughs> 곤색이라 좀 당황했어요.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뒤에를 봐주면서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. 손뜨개는 어, 다 모든 게 다 이 손으로 시작해서 손으로 끝나요. 그래서 정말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작품이죠. 그래서 손뜨개의 매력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또 거의 동일한 길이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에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퍼 처음에 클러치백 만들 때 지퍼를 꼭 바느질을 하잖아요. 이렇게 처음부터 아예 이렇게 실을 이용해서 이렇게 한 땀 한 땀 이렇게 해봤어요. 이제 뒤에서 실로 마무리로 잘 묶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코를 잡을 건데요. 제가 이거를 <laughs> 같이 꼬매 버렸네요. 얘를 이렇게 뺄게요. 나와라.
여러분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지금 요렇게 요 상태에서 이렇게 시침질을 해주세요. 저처럼 다 꼬매지 마시고 네, 여기서 이렇게 금방 여기 실을 있죠? 여기 실이 있었죠? 여기다가 바늘을 집어넣고 빼뜨기, 그 다음에 사슬 한 코. 그리고 이렇게 보면 여기 지금 우리 시침질 했잖아요. 여기 지금 여기 말고 여기 여기 그러니까 코마다 지금 시침질 한 데 있잖아요. 거기에 한 코씩 다 집어 넣으시면 돼요. 이렇게 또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짧은뜨기로 제가 지금 진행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바로 클러치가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쭉 우리가 이렇게 했잖아요. 그러면 여기도 하고 하시고 여기 또 여기 보이는 데마다 다 코를 집어 넣으셔 가지고 이렇게 뺑 둘러서 하시면 돼요. 이렇게 뺑 둘러서 이제 여기까지 다 떴고요. 우리 처음에 사슬코 한 코 떴잖아요. 사슬코를 찾아서 여기서 빼뜨기 이렇게 해서 빼뜨기 해주시면 거예요. 빼뜨기를 해주시면 되고, 사슬 두 코 하시고 다음 코 여기 요 코 있죠? 여기 한 개 긴뜨기, 그리고 한 개 긴뜨기 한 자리에 또 한 개 긴뜨기, 하나, 둘, 또 셋. 그 다음에 한 칸 지나서 다음 코에 한 개 긴뜨기 한 코 뜨시고 그 기둥에 한 개 긴뜨기 세 코. 하나, 둘, 셋. 이런 식으로 쭉 떠주시는 거예요. 또 한 코 건너떠서 다음 코, 다음 코에 한 개 긴뜨기, 그리고 한 개 긴뜨기 기둥에 다시 한 개 긴뜨기 세 개. 세 코씩 떠주시면 돼요. 한 코, 한 코 말고 다음 코에 또, 그리고 한 개 긴뜨기 세 코. 이렇게 해서 쭉 뱅글뱅글 뱅글뱅글 쭉 떠주시면 돼요. 지금 무늬뜨기를 뜨고 있는 겁니다.